아, 여기는 그 송도해수욕장 앞입니다. 아, 이렇게 지금 윤설이 막 이렇게 비치네요. 진짜 멋있습니다. 저기 아파트 밑에 저쪽에 이제 송도 해수욕장이랍니다. 그 하모회를 먹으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 형님. 잠깐만.
어, 조심해.
아, 잠깐 벌써 주문해놨네.
어, 감독님 오시기 전에 다 세팅해놔야지.
고생했다. 오케이, 역시. 어, 여기 view도 좋다. 형이 이렇게 여기 먼저 와가지고 이렇게 세팅을 딱 해놨습니다. 아, view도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여기 지금 가격이 우리 행 소자 이렇게 팔만 원입니다. 아, 그래도 양이 많다. 이게 찌개다시도 또 잘 나오네요. 이렇게 그 하모회 말고도 이렇게 옆에 이렇게 야채들하고 이렇게 새우도 있고 옥수수. 이거는 뭐지? 그 하모 말린 건가? 지금 하모입니다. 이게 그 갯장어라고 하는데, 그 우리 여기 지방에서는 어 드세요.
요거 한 개만 먹어도 되겠나?
여기 지방에서는 저희가 하모라고 부릅니다. 뭐 맞다 그 뜻인가? 하모.
하모, 하모, 그거?
하모 하모. 아이, 그거 아닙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일본어 맞아요.
일본어겠지, 일본어.
이게 이게 원래 이게 하모가 그 갯장어인데 그 일본의 그 간사이 지역 교토 그쪽에서 이제 오사카 그쪽에서 많이 먹는 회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이제 부산 경남 쪽이 또 가까우니까 그 이제 교류가 많다 보니까 그 이 경남 쪽 부산 쪽도 이렇게 많이 먹게 됐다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도 하모가 이거 일본어라 맞죠? 갯장어란 뜻이라 일본어로. 아, 이렇게 양파에 싸 먹으라고 이렇게 양파를 따로 또 이렇게 딱 준비를 해놨네. 이게 보통은 우리 회 보통 나는 이제 간장에 찍어 먹는데 하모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거의 초장, 이게 민물에 처음 초장에 많이 찍어 먹더라고. 아, 초장 이거 완전 듬뿍 이렇게 찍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다.
가까이 딱 보여주라.
맛있, 맛있겠다. 음. 뭐 말로 표현할 수도 없지. 진짜 맛있다.
야, 이때, 이때까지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게 먹는 것 같은데, 느낌이.
맛있다는 말밖에 안 나온다. 음, 진짜 맛있다.
이야, 상남자네.
아, 진짜 맛있다.
생으로 안 먹어봐야지.
아, 일단 생으로.
생짜배기로 그냥.
어,
장어의 왕이라 봐야지.
뭐가 장어의 왕인데.
하모가.
아, 그래요?
왜냐면 이거는 하모 같은 경우는 민물과 바닷물이 섞이는 지점에 있어서 이게 민물 장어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바다 장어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그걸 두, 두 교집합이거든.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좀 넓어.
음, 아, 오케이.
선호, 선호가.
짠입니다. 오늘 즐거운 주말을 위하여. 화이팅!
양파에 싸먹는 것도 있고 또 양파를 채로 해놨네. 이건 다대기 같이 이렇게 넣어가지고 물한 것 같다. 먹어보자.
난 이상하게 하모 이거는 이 된장 베이스로 먹는 게 좀 맛있더라고.
아, 진짜 된장을 어떻게 그냥, 아, 된장을 싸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아까, 아까처럼. 어. 근데 이건 다 취향, 취향이니까.
오, 그러니까 한번 드셔보이소.
그러니까 이상하게 좀 하면,
예. 음,
나 여기 처음 알게 된 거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칠월에 되면, 여름이 되면, 우리 사무소에서 꼭 가야 되는 데가 있다면서, 여기를 데리고 오더라고.
음, 그렇지. 어, 어,
그래서 나는 그때 사실 하모라는 걸 처음 들어보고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 매년 여름이 되면 거의 대부분 여기를 찾은 것 같은데, 여기나 다른 데 하모 하는 데를 가게 되더라고.
음, 음, 어, 아, 그렇지. 음, 음, 여기 또 유명하잖아.
어.
예.
거의, 그러니까 서부권, 서부 부산권에서는 여기가 top tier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태성하모 횟집입니다. 예. 음, 아, 어, 그러니까 양파도 담다.
하모를 담아내기에
음,
색깔이 영롱하다, 맞지?
아, 맛있다.
아, 색깔, 아, 근데
근데 이게 양념이 맛있어서 그런지 또 이게 하모가 맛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둘 다 맛있어가지고, 어, 진짜 맛있다.
하모가, 마- 하모가 맛있어서 그래.
아, 예. 그, 아니, 그 유명한데 그거다, 아이가. 이 두 군데가 유명하다, 아이가. 부산에. 음,
양대산맥이 있고, 검색하면 거의 딱 두 개 나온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 서부산권, 서부산권, 남포동, 태종대, 이쪽 권역에서 놀러 오셔가지고 하모를 먹고 싶다면 아마 다 그 요즘에 서칭을 하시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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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두 군데 나올 겁니다. 근데 저 그 중에 하나가 이 태성 하모횟집이고요.
예, 맞습니다.
한 군데가 이제 있습니다.
거기는 자갈치장 쪽이잖아.
거기는 자갈치 시장 그 영도 다리 들어보셨죠?
음, 맞습니다.
롯데백화점 광복점 옆을 끼고 있는 도개교 영도 다리 그 인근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거긴 안 가서 모르겠으나 확실히 여기는 맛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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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저희가 지금 먹고 있는. 저 같은 사람은 일부러 여기를 그냥 송도 해수욕장은 일부러 하모를 먹으러 찾아오는 거죠.
음, 근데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네.
맛있다니까.
그러니까. 아니, 고소하고 쫄깃하다. 근데 이게 뼈가 있다는데, 근데 뼈가 안 씹히는 느낌이 안 난다, 뼈 느낌이.
그냥 여기서 손질을 잘한 걸 수도 있어.
손질 잘해가지고. 이거 진짜 양파에 싸먹는 게 이게 좀 약간 특이하면서도 약간 별미네.
음.
맛있다.
좀 이게 하모의 맛을 몰랐다. 나 어르신, 어른들이 맨날 이제 하모회 먹어야지, 먹어야지 여름이라 이야기했는데, 별로 내 근데 뭐 생각을 못 했는데, 아, 진짜 이거 맛있는 거네.
아, 진짜? 근데
이거 상추에 감싸봐.
그래도 이렇게 늦게 와가지고 먹고 가니까 다행이다.
음.
조감독으로서 조금 그거 하더라고.
음. 오늘 좀 조감독 역할을 좀 하네요. 그것도 안 그러면 세팅 딱 해놨네요.
세팅 다 해놨다, 얘가.
아, 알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뭐 수익 들어오면 조금 이제 좀 페이 좀 주는 걸로 할게. 내가 너무 좀 열정페이로 굴렸네.
이게 너무 열정으로 조지더라.
음, 아, 그러니까.
심하더라.
구독자 이백 명밖에 안 돼가지고, 예. 이해를 좀 해주겠다. 짱구 끄는 거 아실까?
지금, 지금 못한다.
와, 안 된, 안 된다던가요?
주방 마감했다.
아, 진짜?
음.
물어볼까?
안 돼, 안 돼. 민폐야.
뭐, 짱구 끈이란 거 있겠지, 뭐.
아, 민폐, 진짜 민폐다.
한번 물어볼게.
그럼, 니가 내려가서 물어봐.
혹시 마감 다 짱구 안 되지, 안 됩니까? 예, 하나만요.
되나?
우리 바로 먹고 갈게. 삼십 분 안에. 된단다. 하나.
된다고?
응.
장어탕 하나 해서 갈라먹고 와.
아니, 짱, 시간 안 되겠지?
시간 돼요.
장어탕, 뭐 되는데, 얘?
장어탕 일 인분 해달라.
장어탕 일 인분 얼만데, 얘? 이만 원?
이만 원.
아, 그거 하나 주세요. 장, 장.
시간 되나?
뭐, 시간, 뭐, 시간 됩니까? 삼십 분 나가라던데. 돼, 예?
하다가 줄게.
예, 예, 예. 해주세요.
촬영한다.
장어탕 먹고 가자, 잠깐.
촬영한다고.
저 이제 장어 다 먹어가지고, 그 장어탕을 시켰습니다. 그, 그 원래 이제 거의 마감돼가지고 안 해준다는데 또 이모님이 또 해주신다네. 예. 지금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아, 고맙습니다, 이모님. 예. 예. 지금 빨리 먹고 나갈게요.
아, 이제,
예.
네, 천천히 합시다.
아, 아, 예, 진짜. <laughs> 빨리 먹고 가자.
아, 빨리, 빨리 먹고 가야 돼.
아, 민폐다, 민폐다.
퇴근하셔야 돼.
안 받을래다 받았을 것 같은데 내가 할 때는.
아이, 고맙습니다.
네.
예.
시간이 여덟 시 가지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아, 예, 장어.
빨리, 빨리, 빨리 먹어야 된다.
그래 보니까 많이, 많이 드렸어요.
빨리.
두 분 드시라고.
아, 진짜야?
원래 우리 일- 막판 일 인분 안 해주거든.
와. 근데 고맙습니다. 예. 아, 또 해주셨네.
아, 그래, 맞다, 맞다.
이거 이거 기본이 이 인분.
예. 어. 그럼 이것도 하모겠네. 어, 아, 하모 들어가 있네요.
예, 한번, 한번.
지기네.
오, 맛있겠다.
이거, 이거 방아.
음, 방아에 많이 넣어주세요.
아, 예. 다 넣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나 여기 탕은 처음 먹어봤다.
음.
맛있.
예, 거기 오시면 저희는 좀 시간이 없어가지고 탕을 시켰는데 샤브샤브 드셔가지고 먹는 것도 또 추천드립니다. 그것도, 아, 이 탕 한번 보세요, 지금.
아,
하모가 이렇게 확 두껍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거. 이거 일 인분인데 진짜 또 많이 주시. 하모 매운탕이네, 이게 보니까. 하모 매운탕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치. 하모 하나 더 먹어.
어, 예, 고맙습니다. 와, 이 맛있겠다. 살이 두툼하네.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양을 좀 많이 넣어주신 것 같은데.
아, 많이 넣어주셨다. 어, 먹어보자.
일 인분인데 이렇게 양이 많이 들어간다고?
음, 음.
대박이네.
음.
진짜 행복하다.
오,
어떻노?
아, 괜찮네. 아, 국물 진짜 깔끔하다.
아, 깔끔.
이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네.
아, 진짜네.
어, 음.
대박이다.
이게, 이 일반 장어국보다 이거 하모 장어국이 비린내가 많이 안 난다더라고요.
아, 진짜?
진짜, 어.
이게 진짜 그 민물 그 특성이 있나?
그, 그렇나 봐요. 어, 좋다.
너무 좋은데?
어.
난 이 장어, 하모 장어탕은 안 먹어봤는데.
아,
이 정도면,
이거, 이 탕 안에 든 두툼한 하모 한번 먹어볼게.
아, 탕 진짜 좋네.
음. 밥도 좀 물어. 한 숟가락이라도.
아, 진짜 좋다.
음. 와, 살이 진짜 두툼하다. 음. 아, 진짜 아재는 어쩔 수 없나 보다, 이게.
왜, 왜, 왜?
진짜 무조건 이제 딱 먹고 국물 꼭 먹어줘야 되는가 보다.
그게 아재다.
그러니까. 아, 뭐 엊그제 엠지들하고 술 먹었는데, 아, 나는 그러니까.
아재입니다. 애정이. 건더기만 먹듯이.
<laughs> 나는 아재 같다.
에휴, 이 건더기 자식들.
아, 그러니까.
국물을 먹어줘야 인생이 엑기스 아니요.
그러니까, 아, 진짜.
진짜 맞다. 이게 공감이다.
음.
이게 진짜 공감하실 기다.
음.
구독자 여러분, 아재 구독자.
그러니까.
야, 진짜 맞다.
국물 진짜 괜찮다, 이거. 오늘 부산에 이렇게 와가지고 또 형님 추천으로 이렇게 여기가 이제 부산 그 하모회 중에 이 대 맛집이랍니다. 여기 송도해수욕장 앞인데, 아, 여기 진짜 먹으니까 이거 진짜 맛있네요. 진짜 여름에는 진짜 하모회 꼭 드시기 추천드립니다. 다른 보양식 필요 없습니다. 하모회 꼭 드세요.
하모, 하모.
하모, 하모. <laughs> 하모.